제주살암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앨범은 종현의 유작 Poet Artist입니다. 제가 아직 구독자가 천 명이 안 됐지만 이 동영상만큼은 수익 창출을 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은 수익 창출 기능을 꺼놓겠습니다. 네, 여기 맨 앞에는 주황색과 종현의 얼굴이 있고요. 여기 밑에 영어로 써져 있습니다. 이 영어는 뭔가 종현을 추모하는 글귀 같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 종현, 그리고 아까 앞에와 같이 똑같은 문구가 써져 있습니다. 네, 여긴 안 열리고요. 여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껍데기 알맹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씨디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속 표지에도 이렇게 똑같은 글귀가 써져 있고요. 똑같이 Poet Artist, 맨 뒤에 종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냥 맨 뒤에 하고 분리할 수 있고요. 이렇게 Brothers and Sisters in Crisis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맨 뒤에는 이렇게 에스엠, 그리고 공식 인증 스티커, 그리고 종현 Poet Artist가 있습니다. 저건 제가 붙여놓은 겁니다. 네, 아까 속 알맹이고요. 이걸 다시 열어보면 아까 그 씨디가 있죠? 네, 아까 그 똑같은 씨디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많이 안 봐보고 이제 몇 번 보고 그냥 소중하게 남기려고 많이는 안 펴봤습니다. 이렇게 펼치면 Poet Artist, 그리고 이렇게 노래 곡 제목들이 있습니다. 이 Poet Artist는 총 열한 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다음 장 넘기기가 좀 힘듭니다. 이렇게 맨 앞에 사진이 있고요. 아마도 빛이나 뮤비를 보신 분들은 이 컨셉이 좀 눈에 익을 것입니다. 이 컨셉으로 많이 찍었죠? 어, 온에어도 보이고요. 그리고 역시나 여기 빛이나가 있고, 이 크레딧, 그리고 가사가 있습니다.
네, 다음 장으로 넘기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진들이 있고요. 이게 좀 노래가 열한 곡이다 보니까 사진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다 보여드리진 못하고 제가 간략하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뮤비에서 봤던 장면들도 있죠. 그리고 여긴 환상통 Only One You Need, 여기도 똑같이 크레딧과 가사가 적혀 있습니다. 네, 다음 장으로 넘기겠습니다. 이게 많이 접어보지 않아서 계속 자동대로 넘어가집니다. 여기 기름때, Take the Drive, 그리고 이거는 뭐였더라? Rewind. 네, 이렇게 우리 봄이 오기 전까지까지 다 있고요. 여기는 종현뿐만 아니라 샤이니 사진까지 다 있습니다. 이걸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참고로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Sentimental입니다. 그 피아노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네, 전 이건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네, 이상 제주살암이었습니다.